한번 좋았습니다.
근데 연습장 그 연습하는 거 올린 거에 비하면 폼이 형편없는데 공이 잘 가네?
그지? 근데 필드 나와서는 그 폼이 안 나오더라, 절대.
아, 그래?
어.
연습장 폼이나 이 폼이나 똑같은데?
아, 그러니까 너는 정말 일벌장이 있는데 나는
아, 좋은 샷, nice shot.
Good shot.
똑바로 잘 갔습니다. 170밖에 안 나오겠네, 보면.
170인데 이거를 5번으로 띄워 칠까 6번으로 풀 샷을 칠까?
5번.
5번으로 띄워?
응.
오케이. 라이도 좋지 않으니까. 맞바람도 있네.
러프가 깊구만. 샷!
Nice.
내 draw가 걸려버렸어요. fade를 치려고 그랬는데.
Nice 오케이.
대신
텐피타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나 이글 퍼트.
이글 퍼.
과감해야 되는 펫.
못해도 과감하게.
그렇지.
그렇죠.
야, 내가 한 컵 반, 한 컵 반이 아니라 한 클럽 반은 봐야 돼.
연결 개인적이 들어갔죠?
잘 친 것 같다 그러면.
오, 잘 친 것 같아.
아, 튀었어, 근데.
쳤어.
튀었어, 튀었어.
아, 쳤어, 들어가라!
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
이글!
와!
이글!
오, 이글!
분량 뽑았고요, 오늘.
아, 분량 다 뽑았습니다.
오늘 그냥 뽑았고요. 이글 펀!
Nice.
집에 가자.